Hi guys! 오늘은 계란김밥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게 갈게요. Let's go! 당근, 당근 채 썰어 주시면 되고 김치 반 포기만 물에 빨아서 세팅해 주시고요. 그리고 계란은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쓰일 겁니다. 미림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 미원 반 티스푼, 소금 한 꼬집만 넣어줄게요. 넣어주시고 잘 섞이게끔 풀어주시고 이제 불판으로 가겠습니다. 식용유는 넉넉히 넣어주시면 돼요. 이백 밀리리터 부어줄게요. 이 기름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. 이 기름을 이용해서 계란 지단을 붙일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자, 기름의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당근 채 썰어 놓은 거 다 부어주세요. 어느 정도 볶아졌다고 생각했을 때 소금 한 꼬집에서 한 꼬집 반 정도 살짝 간 맞춰줄게요. 이 당근을 잘 익혔을 때 보면은 당근의 색깔도 더 쨍하게 주황빛이 더 돌고, 어, 일단 달아요. 그 점 키포인트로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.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볶았습니다. 기름은 쓰기로 했으니까 체에 걸러서 부어줄게요. 약한 불입니다. 약한 불에 기름 당근에 빼준 거, 어, 당근 기름 살짝만. 어, 지단 붙이실 때는 코팅이 돼 있는 팬으로 하셔야지 편합니다. 코-, 계란 백오십. 토치, 오늘은 토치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계란이 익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이 상태에서 토치 살짝 켜주셔갖고 덮으면 살짝만 익혀줄게요. 매끈하게 하고 싶다. 그럼 토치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계란이 뜨고 있기 때문에 떼어주시고, 자, 어느 정도 익은 상태에서 하나 이렇게 놔주시고, 어, 연속, 연속 동작입니다. 이렇게 계란 열다섯 개를 계속 계속 만들어서 지단을 붙여주시면 돼요. 바로 쓰시면 안 되고요. 조금 식히신 다음에 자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. 다 식었다 싶으면 들고 오셔서 그대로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얇게. 김밥김이 앞뒤가 있어요. 앞뒤가 있기 때문에 거친 부분이 있고 매끄러운 부분이 있습니다. 매끄러운 부분이 바깥으로 나와야 돼요. 계란은 아낌없이 올려주셔야 됩니다. 아낌없이, 아낌없이 듬뿍 밥처럼. 그 다음에 가운데 당근, 당근도 듬뿍. 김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미리 잘라놨습니다. 잘라놓은 거 가운데다가 살포시 올려주시면 돼요. 김치는 한 두 장 정도, 두 장 정도 넣어줘야지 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넣고 이 안쪽에 이게 김이 안 붙거든요. 잘. 그렇기 때문에 밥풀을 살짝 묻혀주시고 그대로 겉에 들어서 안쪽으로 말아주시고 그대로 땡땡하게 잡아서 그대로 잡아서 자, 돌려주신 다음에 이 상태 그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껍질하듯이 살짝 살짝. 자, 요렇게 됐고요. 어, 한번 맛 봐보겠습니다. 음, 음, 진짜 맛있습니다. 아침, 아침에 아니면 점심 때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계란김밥. 오늘은 이렇게 계란김밥 해봤고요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